안녕하세요, 인생주얼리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테니스 팔찌 공동구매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왜 진행 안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답변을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스톤은 이번 주에 입고가 됐어요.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다이아몬드고 한 이십오 캐럿에서 삼십 캐럿 가량의 다이아몬드가 들어왔습니다. 다이아몬드 퀄리티는 D에서 F 컬러 브이에스 등급의 퀄리티들이라서 아, 정말 하얗게 빛나는 테니스 팔찌를 완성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이번 테니스 팔찌를 기획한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. 일부 테니스 팔찌처럼 보이는데 금액은 일부 테니스 팔찌보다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가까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거든요. 여러분들께 그냥 막 서둘러서 공동구매를 진행하려고 하다가 아무래도 세팅한 이후에 외관상 좋지 않을 것 같아 보이면 구매하신 분들께 신뢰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완성품 확인하고 어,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고 했을 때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턱대고 시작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시작하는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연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. 어, 이번 팔찌의 특징은 이렇습니다. 사프롱 테니스 팔찌를 구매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이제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. 이게 일부 테니스 팔찌거든요. 일부 테니스 팔찌의 가로폭은 약 삼 밀리미터 정도의 가로폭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이 다이아몬드 팔찌 역시 삼 밀리미터 정도의 폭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폭도 약 삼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는 폭인데, 일부보다 이게 작은 다이아몬드를 사용을 했을 때 일부 크기로 꾸몄을 때와 외관상 많이 차이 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톤 정말 좋고요. 이 안에서 굳이 하나하나 뽑아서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좋은 퀄리티의 스톤들입니다. 아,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제가 이 결과물 보고 안내를 해드릴게요. 이 가로 폭은 삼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고요. 사프롱 테니스 팔찌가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팔찌는 안전하게 한번 잠그고 아래쪽에 또 잠그는 이중 잠금 장치가 장착될 예정이고요. 이 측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분리하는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. 그게 더 편하다고 하시고요. 이 측면 버튼에도 다이아몬드 하나가 세팅될 예정이에요. 조금 더 특별한 다이아몬드 팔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테니스 팔찌를 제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신경을 쓸 수 없는데 제작자의 입장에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다이아몬드가 안착되는 이 안쪽에 광택을 내는 거거든요. 이 광택은 사실 내도 그만 안 내도 그만 여러분들은 이것을 알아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그런데 저희, 어, 공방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안쪽까지도 광택을 내고 있어요. 이런 상태에서 다이아몬드를 세팅을 해야 훨씬 더 빛나고 아름답습니다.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 쓰고 있으니까요. 굉장히 좋은 테니스 팔찌가 완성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다른 건 몰라도 스톤 자체가 너무 하얗고 너무 좋네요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테니스 팔찌에 대한 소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